일로 오세요. 고방으로 그러면. 생포. 어, 생포가 없어? 나이스. 세 명 다 먹어버려. 혼자야? 혼자야? 친구 왔어? 고방질. 어, 야, 형님, 저. 와, 나 씹혔어, 다. 아니, 보방질하고 있는데 민망하게 거기서 뒤에서 계속 때리고 있네. 거리도 안 나오는 데서. 나 찾고 있어요? 나 찾고 계세요? <laughs> 오성장교, 맹견. 오케이. 뭔데요? 어, 어, 잠깐만, 뭔데 하나 더. 손오공. 아이, 시상에. 원숭이 왕님께서 오셨네. 롯될 뻔했고. 형, 돌아가. 보내줄 때 돌아가. 어, 뭐야, 부활? 쿨 왔지? 쿨 안 왔냐? 한 번만. 그렇지. 너 일로 와. 너 안 되겠다. 너는 좀 맞자. 아, 부활을 해줘버리네. 검치 커플이야? 검호 커플인데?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? 부적도 있잖아. 하나는? 하나 낙사예요? 엄매, 뭐 막 날아간다. 대포 쏘듯이 날아가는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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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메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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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또 근하게 충에 씹혔죠? 일단 씹히고 시작. 총알 하나 먹고, 약 먹고, 빼죠, 빼. 아유, 그렇지. 침묵 들어와야지. 어? 침묵 들어와야지. 제발요. 스턴. 안 되냐? 안 돼요? 뭐, 언제까지 패고 있어? 피흡 좀 할게요. 혼자야. 혼자야. 아우, 아픈 거 봐서.
오케이. 어이, 뭐야. 오, 싸운다, 싸운다. 야, 아니, 아니, 내가 때렸는데 왜 내가 침묵이 걸리는 거야? 이 병신 같은 게임아. 잠깐만요. 선생님, 잠깐만 시간을 좀 주실래요? 오케이. 오! 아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아, 뭐야. 뒤졌어! 복수 성공.